혹시 이 운동이 오분 운동이라고 쉽게 생각하고 오신 건 아니신가요? 그렇다면 너무 잘 오신 거예요. 제가 5분 만에 여러분들의 지방을 모조리 불태워드리겠습니다. 그럼 동작 바로 갑니다. 그럼, 우리 하이파이브 하고 시작해볼까요? 하이파이브! Yeah! 자, 그럼 5분 운동 시작해보겠습니다. 시작! 자, 첫 번째 동작은 여러분, 팔벌등 뛰기거든요? 팔다리를 쭉 yeah. 뻗어줍니다. Yeah. 자, 오늘은 우리 5분 짧은 시간 동안에 최대의 힘을 발휘해서 한번 가볼게요. 자, 팀감소음 고민인 톡톡이들은 옆에 있는 변형동작으로 바꿔서 진행해주세요. 자, 호흡을 마시고, 내쉬고, 반복해주면서 자, 우리 팔다리가 넓게 쭉쭉. 자, 허벅지 안쪽 살도 빠지고 팔 살도 빠진다고 생각하세요. 잘하고 있어요, 여러분. 자 어깨 아프지 않게 올라가진 않았는지를 체크해 줍니다. 자 배도 단단하게 3 2 1, 1. 0 네. 팔, 다리 탈탈 털어주시고 자 주먹 잡아서 우리 이제 달릴 준비할 거예요. 자 전속력 다 내서 가시고요. 이것도 중간 소음 때문에 고민이시다면 파워 워킹으로 저 우리 빠르게 걷는 경보도 살 빠져요. 자 여러분 배를 계속 끌어올리고, 무릎 벌어지지 않게 안쪽 허벅지 위로 띄워주세요 상체 젖혀지지 않게 살짝 숙여서. 안녕. 자, 역시 톡톡이 아저씨. 톡톡이 아주머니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도 해주세요. 자, 예의받은 뚝뚝이가될까요 오, 사, 사, 이, 일. 자, 0. 다리 넓게 벌려서 날개들스쿼트할수 있어. 잘하고 있어요. 자, 앉아서 양손등 파치 쪼여주세요. 쪼여서 올라오고. 자, 올라올 때 진짜 우리 백조가 목을 쭉, 아까 전에 진현이 등장하는 거 봤죠? 자, 그렇게 쭉 누가 위에서 내 머리를 잡아당긴다 생각하면서 키가 커질 거예요. 자, 엉덩이를 조여서 자, 우리 겨드랑이도 끌어내리면서 등살, 그 다음에 허벅지살을 다뺄수 있어요. 자, 묵선이 길어지는 걸 느끼면서 자, 정신 잘차려도톡톡이들 5분이야, 5분. 네. 응, 할수 있어. 잘하고 있어. 자, 앉아서 준비할 거예요. 자 우리 펭귄 기억나요? 펭귄 <laughs> 자 무릎 안으로 말리지 않게 자이 동작만 보면 숨이 턱 막혀가지고 지금 숨 쉬고 있는 톡톡이 있을 텐데 쉬면 안돼자 우리 펭귄이 기다리고 있어요 아 펭귄아 너 너무 좋아 너 나올 때마다 너무 이렇게 사랑스럽니? 라고 생각하면서 자 무릎 말리지 않게 계속 펭귄 이렇게 줘야 주세요자 톡톡이 펭귄과 친하죠 언니도 펭귄이랑 친해요 우리 톡톡이들이랑 친한 것처럼 <목소리> <목소리> 하고 있어요. Zero. 자, 그 다음 우리 산을 타봅시다. 마운틴 클라이밍 동작인데요. 자, 이렇게 빠르게 뛸 거예요. 자, 이것도 치아 손잡이 고민이라면은 옆에 있는 동작으로 바꿔서 진행해주세요. 후, 후. 자, 계속 숨을 내쉬면서 우리 허리 이렇게 꺾이지 않게 자, 그 다음 발을 뒤로 차지 않게 주의하면서 앞으로 끌고 와주세요. 자, 우리 니킥 알죠, 여러분? 앞으로 니킥을 한다고 생각하면서 온 집중을 다 복부로 두세요자 우리 배에서 톡톡이들 모임한다고 생각해. 3, 톡톡이들 배붙 집합해, 약간 어, 이런 느낌으로요자 다음 동작은 팔꿈치를 가려서 깍지. 두 발을 붙여주세요. 자 알보 플랭크에서 왔다 갔다 좌우 흔들흔들 엉덩이춤을 쳐주세요. 잘하고 있어. 자 어떤 톡톡이가 엉덩이춤을 제일 잘 치나? 자 허리 꺾이면 안 돼요. 배속 넣어서 아 흔들흔들 내가 이 이 톡톡이들 중에 엉덩이층 제일 잘 쳐, 이런 느낌으로. <laughs> 할수 있어요. 너무 잘하고 있어요. 여러분 5분 순삭입니다. 지금 어떻게 여까지 왔는지 모르겠죠? 자, 배긴 납작하게 치고 3, 2, 후, 할수 있다, 잘할수 있다. 자, 다음 암 오픈 동작인데요. 무릎 잠깐 놓고 바로 시작. 자, 오픈을 열어줄 거예요 디귿 자나 후, 둘. 자, 이때 중요한 게 옆구리를 끌어올려주세요. 자, 그다음에. 우리 톡톡이들, 이쁜 톡톡이들, 미소 잃지 않고. 자, 언니랑 계속 같이 가는 거예요. 자, 허리 꺾이지 않게끔 주의해서. 자, 톡톡이, 지금 엉덩이 밑에 내려가 있다면 올려주세요. 자, 우리 동맹이잖아요, 여러분. 자, 우리 톡톡이, 언니 동맹. 할수 있다. 3, 자, 너무 잘하고 있어요. 포기하자 끝까지 갑니다. 자, 그대로 누워서. 자, 우리 공포의 안쪽 허벅지 갈 거예요. 배워서 후! 어, 들어 올려주세요. 자 어. 우리 5분 운동이니까 진짜 빠르게 갈 거예요. 오늘. 자 치킨을 배송하고 있다고 생각하면서 들어 올려 주세요. 오늘 배송 성공할 거. 오늘 치킨 배송 성공해서 우리 집으로 치킨 올수 있게. 받아 먹으세요 이렇게 치킨 차. 그럼 먹어. 운동하다 갑자기 치킨을 왜 먹어? 자 들어 올려 주세요. 화이팅. 자 무릎 쭉혀서 움직여줘야 돼요. 오. 자 좌로 바꿔서 반대쪽. 자, 갑니다. 치킨, 화이팅! 가주세요. 자, 우리 힘들지 않아요, 여러분. 자, 치킨을 생각하면 행복해질 수 있죠? 자, 이 동작은 전신 루틴이에요. 그래서 팔, 다리, 엉덩이, 허벅지까지 사용하고 있는 그런 동작입니다. 자, 화이팅! 오늘 에너지 비타민 내가 다 먹고 있어요, 여러분. 오, 머리 끝까지 비타민이 채워지는 느낌이에요. 아, 귀로 올려주세요. 자, 치킨 벗어 먹으세요. 자, 빠르게 가야 돼요. 자, 안쪽 내전 근육에 단단히 느끼면서 이자 올라옵니다 바로 썰 거예요 스파트 점프를 갈 거거든요 준비 이세요자 근데 틈금좀 무섭다 하는 스 속에 들은 옆으로 바꿔서 진행해 보시고 괜찮은 속초기는 오 뛰어 주세요 이렇게 되지 않게 위로 자, 진현이 머리 아까 기억나죠? 하늘 위에서 누가 머리를 끌어당긴다고 생각하세요 자 마지막 동작이니까 자진짜위로내 머리 정수리가 천장 위로 닿는다고 생각하세요. 아! 벽 뚫고 나갈 거야. 더블 아! 아! 시끄러워서 그만해요. 아! 예! 자, 여러분 누워서 스트레칭을 바로 가보겠습니다. 모른 다리를 위로 올려서 자 양손으로 다리를 잡고 내 후덜거리는 다리가 보일 거예요. 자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쭉 몸쪽으로 내가 가능한 만큼 가져와 주세요. 자, 근데 이때 무릎이 다 펴지지 않는다면 이렇게 잡아도 괜찮고 또는 수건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자, 네 카운트 세 볼게요. 하나, 둘, 다리 뒤가 시원하게 늘어나는 걸 느껴보세요. 그대로 풀고 반대쪽도 진행해 주세요. 자, 양손으로 다리를 잡고, 후, 다리가 후덜어덜 거린다면 제대로 잘 하신 거고요. 후덜거리지 않더라도 지금쯤 숨이 찬다면 제대로 잘 하신 겁니다. 그대로 놓아주세요. 자, 우리 오른 다리를 다리 꼬듯이 위로 올려주고, 오른쪽으로 다리 낮춰서 시선 왼쪽. 자, 엉덩이 바깥쪽 뒤쪽 근육이랑 허리 근육을 풀어줄 수 있고요. 자, 천천히 올라와서 반대쪽도 똑같이 꼬았다가, 내가 머무르고 싶은 만큼, 머물러서 잠시 늘려주세요내로 돌아옵니다. 마지막 기지개 쭉 폈다가 앵후 풀어주세요. 아시아니. 토꾸기들 잘 따라하셨나요? 자, 우리 수고했다는 의미로 하이파이브 한번 할게요. 하이파이브. 우리 운동하기 싫은 날도 있잖아요 그런 날에는 그냥 운동을 건너뛰지 마시고 오늘 했던 이 5분 시퀀스를 통해서 운동 출석을 꼭 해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밑에 있는 비타민 신진유 홈페이지에서 2주 챌린지로 다양한 운동 프로그램이 되어 있으니까요 어떻게 운동해야 될지 모르는 톡톡이들은 운동법을 한번 보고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밖에도 자주 일어나는 오류 사항은 영상 본문에 적어놨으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 인스타그램으로 오시면 유튜브에 업로드하지 못한 다양한 동작들이랑 운동 전후로 하면 좋은 스트레칭 등을 업로드하고 있으니까요 한 번씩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밖에도 얼마 전부터 톡톡이들을 위한 공간을 만들었는데 저를 태그해서. 동동인증을 남겨주시면 작은 응원의 메시지를 적어 톡톡이 공간에 올려드리고 있으니 다들 많이 많이 참여해 보시길 바랄게요. 여러분 오늘 정말 저와 함께 5분 운동 너무 수고하셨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더 파이팅 넘치게 한번 만날게요. 톡톡이들 안녕. 톡톡.